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네, 수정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육 절, 일 절부터 읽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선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예레미야의 이 끊임없는 변함없는 어, 그의 이 메시지의 내용은 범죄하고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나라에 의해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서 그 포로에서 칠십 년 동안 어, 지내는 가운데 있다가 때가 되면 다시 돌아와서 이 그 유다 땅에, 가나안 땅에 생활하게 될 거다 하는 것이 이 예레미야를 통한 변함없는 메시지지요.
근데 예레미야도 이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온 백성들이나 그 당시에 있었던 선지자들도 예레미야의 이 메시지를 굉장히 불쾌하게 아주 기분 나쁘게 생각하면서 뭐라고 반응합니까? 아니, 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하나님 백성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에 옛날에 이 남쪽에 있는 애굽에 사십 년 동안 우리가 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는데 또 우리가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렇게 이 노예로 산단 말이냐? 그럴 리가 있냐? 그러면서 하나냐 같은 거짓 선지자는 뭘 했습니까? 이 년 내에 바벨론에 갈지라도 돌아올 거다. 아, 그러면서 이 예레미야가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 이렇게 생활할 거니까 그냥 순수히 순종하고 그곳에 가서 농사도 짓고 아이도 키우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다가 때가 되면 돌아오게 되매 순종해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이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그 입을 틀어막고 말을 못하도록 하는 그런 어떤 역할들을 계속해왔지만, 그러나 때가 될 때에 드디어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어, 그대로 이루어져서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되는, 시드기야 왕의 두 눈이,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이 묶여가지고 끌려가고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이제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마는 이 아히감의 아들 그라댜가 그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그 남아있는 사람들을 지배하는 그런 일이 벌어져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래서 모두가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거역하고 틀렸다 하고 아니다 하고 부정했던 선지자나 그 당시 사람들도 다 끌려가는 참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참 흥미로운 일은 이런 메시지를 던졌던 예레미야도 바벨론 포로로 지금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지요. 그래서 말씀이 성취된다 할 때는, 말씀이 성취된다 이러면 나한테는 좋은 일만, 나한테는 아주 어, 참 그 잔잔한 신임을 것 같고 그런 어, 푸른 초장 같은 그런 일만 벌어지는 게 말씀 성취가 아니라, 때로는 말씀의 성취가 내가 어려움과 고난도 그 자리에서 겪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래서 예레미야도 어, 그 자신이 던진 말씀의 성취대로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를 끌어가는 사령관이 예레미야에게 이런 제시를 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 당신이 말한 대로 드디어 그 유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는데, 당신은 특별히 그 메시지를 던졌던 선지자인데 우리와 함께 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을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가면 우리가 후대를 하고 당신을 배려해 주겠다. 그러나 원치 않는다면 여기 남아가지고 남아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과 함께 지내든지 선택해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 거기서 그 사령관의 보호 속에 잘 지내든지 아니면 남아있는 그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면서 돌보는 가운데 있는 그런 가운데 있든지 선택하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당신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는 대로 그렇게 허용하겠다 하고 사령관이 그런 제시를 합니다. 자, 이 사령관이 어, 바벨론으로 끌려가면 가서도 우리가 후대하겠고 만약에 남는다면 남는 대로 당신이 있도록 하겠다 하면서 오 절에 보니까 그에게 어, 참 양식과 선물, 필요한 물품들을 다 빼앗아가는 데 중에도 당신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겠다. 그런 제시를 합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예레미야가 참 하나님이 나에게 바벨론 포로에 칠십 년 동안 끌려가서 참 고난을 당하게 될 거고 때가 되면 돌아오게 될 거다. 그 말씀을 예레미야가 끊임없이 선포했는데 그 말씀이 성취되고 나니까 자신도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가운데 자기만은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는 선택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예레미야는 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선택합니까? 어, 그가 어, 참 끌려가서 참 후대받고 또 참 이렇게 인정받는 그런 생활하기보다는 남아있는 자기 백성과 함께 참 어려움을 당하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과 함께 있기로 결정하고는 미스바로 어, 갔다. 그게 육 절의 말씀이죠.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그와 함께 사니라. 그들을 위로하고 함께 지냈다. 그런 말씀을 주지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참 선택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끊임없는 매 순간마다 선택하며 사는 인생이구나. 육을 선택할 수도 있고 영을 선택할 수도 있고 내 뜻을 주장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도 있고 나의 편리를 늘 쫓아갈 수도 있고 참 섬김의 삶으로 선택할 수 있는 끊임없이 선택하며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의 인생이구나. 오늘 찬송 오백팔십육 장에도 참 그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선택할 때가 있는 참 그런 가운데 있는데, 그래서 매 순간마다 선택의 결과로 우리의 삶이 이어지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기계적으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도록, 어쩔 수 없이 저렇게 하도록 하나님이 강제로 우리를 시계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자동적으로 돌아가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인간을 자유의지를, 선택의 자유를 주신 그런 존재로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내가 육을 향하여 갈 것인가, 영을 쫓아갈 건가, 내 뜻을 성취하는데 내가 주장하고 나갈 건가, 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갈 건가, 나의 참 유익과 나의 이익을 쫓아갈 것인가, 모든 사람을 섬기는 그런 일에 내가 선택하며 나갈 건가. 그래서 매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인데, 그러면 선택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왜냐? 분별한 결과가 선택이잖아요. 아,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어떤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선택하는 것인가 분별하고, 그리고 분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지요? 결단하는 것이요. 그래서 분별하고 그리고 결단하고, 결단하는 것이 그것이 나의 선택으로 나가는 그런 순간이 되어짐을 보게 되는데, 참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그런 기회에 내가 어떤 거 결정하는 것이 내게 유익일까? 어떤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 내게 도움이 될까? 어떤 것을 내가 쫓아가는 것이 내게 참 더 좋은 일일까? 라고 생각하는 일반적인 어떤 생각에 묶이지 않고 정말 이 짧은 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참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 그리고 고난당하는 자기 백성에게 내가 바벨론 포로로 같이 가는 게 좋을런지 남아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기 백성과 함께 있는 것이 좋은 건지, 그 짧은 순간에 그 마음속에는 먼저 분별하는 참 영의 작동이 필요했고, 그리고 결단하는 선택이 필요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삶을 결정하는, 그래서 먼저 분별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결단한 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는 그런 참 은혜를 누렸던 예레미야처럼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정말 내게 분별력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선택하는 이런 선택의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내가 결, 결, 분별하고 결단하고 선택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은혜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옵시며, 정말 육에 늘 묶여있던 옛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육에 끌려가는 옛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끌려가는 영의 사람으로 인도받는, 그래서 예레미야의 선택처럼 오늘 참 진정한 것을 분별하고 결단하고 선택하며 나가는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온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참 누가 쳐다보고 누가 요구하지 않더라도 내주하시는 성령님, 나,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 나를 온전히 끌어가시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생명이요 평안이니라. 주님이 내 주인 되심을 체험하고 누리는 복된 순간 되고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